셀서식에 사용되는 특수기호를 짧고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셀서식에서는 색상, 테두리, 음영, 크기 등 셀의 스타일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특히 셀서식 기능 중 표시 형식에서는 입력한 데이터가 표시되는 방법을 지정하게 되며 다양한 특수 문자를 사용하게 됩니다. 셀서식 표시 형식을 지정하기 위해 사용되는 특수기호는 모두 열한 가지입니다. 해시기호는 숫자 영으로 시작하는 경우 유효하지 않은 영을 제외하고 숫자 한 자리를 표시합니다. 숫자 영은 영으로 시작하는 경우 유효하지 않은 영도 포함하고 숫자 한 자리를 표시합니다. 물음표는 숫자 영으로 시작하는 경우 유효하지 않은 영을 제외하고 공백을 둔 채 숫자 한 자리를 표시합니다. 앳은 입력된 값을 텍스트 서식으로 바꿉니다. 마침표는 입력된 숫자의 소수점 단위를 지정합니다. 쉼표는 입력된 숫자의 천 단위 구분을 지정합니다. 퍼센트는 입력된 데이터를 백분율로 표시합니다. 슬래시는 입력된 데이터의 소수점 이하를 분수로 표시합니다. 애스터리스크는 문자를 반복해서 채웁니다. 언더스코어는 문자만큼 여백을 둡니다. 대괄호는 셀서식의 조건이나 색상을 지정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